오늘 말씀은요, 어제 말씀과 연결이 됩니다. 어제 말씀에 하나님께서는요, 백성들을 위해서 붉은 암송아지를 잡아서 그것을 다 태워서 재를 만들어라. 오늘 말씀은요, 그 재를 어떻게 쓰는지, 정결케 하는 그 재요, 그 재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줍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광야 생활에서 더러움에 접촉될 수 있었어요. 우리가 살면서 죄의 오염이 되고 더러움에 접촉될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죠. 특히 그들은요, 삶의 일상 속에서 죽음이죠. 시체와 접촉될 확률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알고 계셨고 또 이것이 접촉이 되면 부정한 것이다, 더러워진 것이다. 그러니 그 더러워진 것을 깨끗하게 씻어라, 이렇게 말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것을 알고도 하지 않으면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에서는요, 부정한 것은 죄가 부정한 거예요. 더러운 거예요. 하지만 그 결과로 나오는 죽음도 더러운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은 계속 알려주고 있어요. 죄는 더러운 것이다. 이해되시죠? 이건 너무나 쉽게 이해되죠? 근데 죽음, 시체도 더러운 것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십니다. 왜 그럴까요? 죄의 삯은, 죄의 결과는 사망이다. 이것 때문에 그래요. 원래 죽음을 하나님이 창조한 게 아니에요. 죽음은 이상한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요, 모든 사람들은요, 하나님 안에서, 이 세상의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서 죽은 자들이에요. 이해되십니까? 이해가 안 됩니까? 목사님 살아있는데 왜 죽었다고 하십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성경에서 보면, 영적인 원리로 보면 죽은 사람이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해요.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꽃병에 꽃이 있으면 그 꽃은 살아있는 것입니까? 죽은 것입니까? 살아있는 것처럼 보여요. 예뻐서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건 뿌리에 끊어져 있기 때문에 죽은 것이죠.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꽃병에 꽂혀있는 꽃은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사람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영적으로 보면 죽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죽은 자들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죄도 오염된 것이고 더러운 것이다. 그리고 죽음도, 시체도 더러운 것이다. 이 원리를 알려주고 있다고요. 여러분들이 구약을 보다가 레위기나 민수기나 신명기를 통해서 이런 말씀을 접할 때는 하나님께서 알려주는 원리가 있구나. 영적인 원리를 여러분들이 알아야지 구약 말씀을 제대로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요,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는 건 두 가지 원리를 알려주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속성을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나오는 하나님이 어떤 분입니까?
창조주 하나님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 생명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여러분, 빛과 어둠이 함께 할 수 없죠. 마찬가지로 생명의 하나님이 계신 곳에 무엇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죽음과 죄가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에는요, 죄와 죽음이 없어요. 이해되십니까? 이 원리를 구약성경부터 계속 알려줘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에덴 동산, 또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죄와 죽음이 있으면 그건 더러운 것이다. 그것을 해결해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왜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아멘. 하나님의 속성을 알려주는 거예요. 너희들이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세상의 우상들과는 다르단다. 진짜 하나님은 창조주요, 생명주요, 생명의 주요, 너희들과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은 빛이신 하나님이시다. 빛보다 더 밝으신 하나님이시다. 그분과 죄와는 어울리지 않고 그분과 죽음은 어울리지 않는단다. 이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는요, 이렇게 알려주는 것은요, 부정함과 죄는요, 오염된다는 거예요. 죄의 속성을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더러움은 주변을 오염시킵니다. 이것을 이해하십니까? 더러운 것을 만진 사람이 내 손을 딱 잡으면 어떻게 돼요? 더러워지죠. 그 사람이 만약 손에 똥이 묻었다 그러면 내 손 딱 만지는 순간 나도 오염되는 거예요. 오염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이것이 죄의 속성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속성을 알려주신다. 또 하나는 죄의 속성을 알려준다. 이렇게 이런 개념을 딱 가지고 구약의 말씀들을 봐야 됩니다. 여러분, 병이나 바이러스에 오염돼도 마찬가지죠. 그 사람과 접촉되면 바이러스가 나한테 들어오는 것이죠. 그죠? 오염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라는 것, 또 죄가 오염된다는 것을 구약 광야 생활에서 알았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내가 거룩한 하나님이니 내 백성들도 거룩해야 된다. 말씀 한번 읽어보죠. 레위기 말씀입니다. 레위기 11장 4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베드로전서 1장 16절 17절 같이 읽습니다. 기록되었을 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에 두려움으로 지내라. 두려움으로 지내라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지내라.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지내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한다는 걸 할 때는 두 가지 개념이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개념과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개념이 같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지내라? 거룩하게 지내라.
이 원리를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보면요, 오늘 말씀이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 11절 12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사람의 시체를 만진 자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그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잿물로 자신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려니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냥 부정하리니. 13절 말도 13절까지만 읽어봅니다. 누구든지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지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막을 더럽힘이라. 그가 이스라엘에서 끊어질 것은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에게 뿌리지 아니함으로 깨끗하게 되지 못하고 그 부정함이 그대로 있음이니라. 아멘. 예, 여러분 200만 명이요, 광야 생활을 38년을 했어요. 그러면 하루에 몇 명이 죽었을까요? 대략 80명이 죽습니다. 그러니 생활 가운데 시체를, 주검을 접촉하는 확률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많은 겁니다. 이들이 생활 속에서 주검을 접촉했을 때 자신이 부정하게 됐다는 것, 더러워졌다는 것, 오염됐다는 것을 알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것을 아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요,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 있다. 그러니 죽음과 하나님과는 함께 할 수 없듯이 내가 죽음과 접촉됐다면 이것을 깨끗하게 된다. 이것을 알기 위해서, 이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이것은요, 자기의 문제뿐만 아니라 집안의 문제이기도 하고요, 하나님의 성막을 더럽힌다고 말씀까지 하십니다. 이것은 네가 죽음에 접촉이 됐다면 하나님의 성막을 더럽힌 거예요. 13절에 나와 있죠. 누구든지 죽음의 시체를 만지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막을 더럽힘이라. 성막에 가지 않았어요. 근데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막을 더럽힌 것이다. 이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제가 다시 말하지 않습니다. 예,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과. 두 번째는요, 그 더러움이 옆에 사람들을 오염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정결하게 하는 잿물로 자신을 정결하게 하라. 그냥 깨끗하게 되겠지라고 생각하지 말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부정할 것이다. 여러분, 여기에서 영적인 원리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죄를 짓거나 죄에 오염될 수 있습니다. 그때 그냥 죄가 용서되겠지, 사랑의 하나님이니까 용서해 주겠지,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즉시 예수님 앞에, 십자가 앞에 나가시기 바랍니다. 나가서 고백하시고 정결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하나님은 자비하십니다. 깨끗게 해주십니다. 죄로부터 자유하게 해주시고요, 영적인 부분이 민감하게 해주세요. 그걸 하지 않으면 영적이 둔감해져요. 점점점 양심이 딱딱해진단 말입니다. 죄를 지어도 죄가 지은 줄 몰라요. 어떤 사람들 보면요, 제가 목회자이기 때문에 성도를 만나면 세상의 향락을 다 즐기는데 자기는 하나님의 백성이래. 전혀 완전히 자유함을 누려. 그것은 어떻게 된 거예요? 양심이 딱딱해진 거예요. 죄를 지어도 죄가 죄인지 몰라. 부정하게 되었고 오염됐는데 하도 죄에 찌드니까 오염된 줄 모른다고요. 여러분, 똥통에 빠져서 1시간 있으면요 냄새가 안 난대요. <laughs> 들어보셨습니까? <laughs> 똥통에 빠졌는데 오래 있으면요 냄새가 안 난대요. 처음에는 얼마나 지독한지 모르는데 오염돼 버린 것이죠. 완전히 오염된 것이죠. 여러분, 14절에서 16절까지는 오염의 원리를 구체적으로 알려줍니다. 15절 말씀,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뚜껑을 열어놓고 덮지 아니한 그릇은 모두 부정하리라. 누구든지 들에서 칼에 죽은 자나 시체나 사람의 뼈나 무덤을 만졌으면 이레 동안 부정하리라. 예, 우리가 14절은 읽지 않았지만 14절에 보면 죽음, 시체가 있는 사람, 시체가 있는 장막에 들어간 사람들, 그러니까 가족들을 말합니다. 가족들과 방문한 사람들, 또 뚜껑을 열어놓지 않은 그릇들 모두가 오염됐다. 칼에 죽은 자도 시체도 사람의 뼈를 만진 자도 무덤에 접촉된 자도 오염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는요 바이러스처럼 번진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번지는 거예요. 옆으로 번지는 거예요. 이것은 영적인 원리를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염됐다고만 말하지 않고 너희들 더러워졌다라고만 말하지 않고 오염된 것을 해결할 방법을 주셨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오염됐다라고 말하지만 않고 깨끗하게 해주겠다. 이 방법을 알려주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17절, 18절에 나오는데 간단히 말하면 이렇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laughs> 제가 빨리 말할게요. 붉은 그 오염된 것을 알면 붉은 암송아지의 재를 가져다가 그릇에 담아서 가서 흐르는 물에 가지고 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물과 그 재를 섞어서 우슬초를 묻혀서 부정하게 된 사람들에게 뿌리고 또 그릇에 뿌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염된 것을 다 정결하게 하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정결하게 될 것이다. 한번 19절 말씀 읽어보죠. 19절 같이 읽어봅니다. 그 정결한 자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그 부정한 자에게서 뿌려서 일곱째 날에 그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그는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니라. 그러면 저녁이면 정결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오염이 됐다 하더라도 깨끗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줄게. 내 방법대로 해라. 이렇게 말씀해서 알려주십니다.
이것은 영적인 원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깨끗하게 할 수 있는 분이시다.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 깨끗하게 된다. 이것을 알려주시는 것이죠. 근데 이 오늘 말씀에서요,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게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원리입니다. 이 원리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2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사람이 부정하고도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의 성소를 더럽힘이니 그러므로 회중 가운데서 끊어질 것이라. 그는 정결하게 하는 물로 뿌림을 받지 아니하신즉 부정하니라. 아멘. 여러분, 부정한 것을 알고도 오염된 줄을 알고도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성소를 더럽힌 것이고 옆에 있는 백성들도 오염시킬 수 있는 죄를 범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은 하나님도 사랑하지 않고 옆에 있는 사람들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이름도 하나님의 뜻도 따르지 않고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람도 사랑할 수 없는 사람. 그러니까 오염이 됐는데 막 다니는 거예요. 하나님도 더럽히고 하나님의 명예도 땅에 떨어지게 만들고 백성들도 옆에 있는 사람들도 오염시키는 사람. 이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라 불리는 무리 가운데 있지만 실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것이죠. 이게 영적인 원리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백성 중에서, 회중 중에서 끊어진다. 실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민수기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반역해서 죽는 사람들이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많이 나오죠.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 무리 안에 있어요. 무리 안에 있지만 하나님 믿지 않는 것. 신약의 원리에서도 많이 나오죠. 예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내가 오른편과 왼쪽으로 사람들을 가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교회에서 먼저 심판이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 영적인 원리는 구약부터 계속 이어져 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죄가 있으면 죄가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것인 줄 알고 민감하게 반응하면 돼요. 왜냐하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영적인 원리는요, 구약 성경에만 있는 게 아니라 신약 성경에도 동일하게 있습니다. 동일하게 있어요. 더 철저합니다. 한번 말씀 읽어보죠. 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 말씀 읽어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래요. 거룩한 성령님이 거하는 성령의 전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그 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오늘 말씀도 똑같죠. 민수기에서 회중에서 끊어질 것이다. 똑같은 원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요, 죄에 오염될 수 있어요. 사탄의 속임에 넘어갈 수도 있고요. 세상의 유혹에, 탐심에 잠시 빠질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근심하세요. 근심하신다고요. 성령님의 근심을 아십니까? 죄가 생각나게 해요. 야, 네가 욕심 부리는 거 아니야? 생각나게 하신다고요. 성령님이 근심해서 그런 마음을 주세요. 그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회개 자리로 나가는 거예요. 그냥 두는 게 아니라 죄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하나님께 엎드리는 거예요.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알면서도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 십자가 앞에 나갑시다. 성령께서 근심하게, 성령님이 근심하셔서 깨닫게 하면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게 믿음의 사람의 태도라는 거예요. 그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해서 그분 앞에 나가면요, 내가 실수로 또 내가 욕심을 내서 내 탐심을 부려서 부렸던 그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정결케 하는 물을 뿌리듯이 예수님께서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법으로 나를 피 뿌려 주셔서 나를 깨끗하게 하시고 다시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 안에는요 놀라운 은혜가 있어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라는 것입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 사는 법이에요. 사는 법. 성령님께서 함께하는 법이에요. 이 법은요 우리를 살리는 법입니다. 로마서에 나오는데요. 로마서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로마서 말씀 8장 1절 2절 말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그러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여러분, 죄를 지으면요 예수님 앞에 엎드리십시오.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그러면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시켜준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그러니 죄를 지고 오염이 되면요, 아이 뭐 하느님 어떻게 해주겠지, 이게 아니라 내가 생명의 성령의 법을 의지하는 거예요. 예수님 안으로 더 가까이 나가서 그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데 그게 성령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누가복음 한번 읽어보죠. 같이 읽습니다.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는데 생선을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면요 성령의 은혜를 주십니다. 성령을 주십니다. 그래서 생명력 있게 살아가기를 주님께서 생명력 있게 살아가게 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 안에는 사랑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로마서 말씀만 읽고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로마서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죄의 오염에 빠져서 그냥 살지 말고 죄가 발견되고 탐심이 발견되면 주님 앞에 나갑시다. 주님께서 나에게 생명의 성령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시며 주님을 믿는 빛의 군사로 쓸 수 있도록 놀라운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해요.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여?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로. 여러분, 하나님 안에 있는 자는 이런 담대함을 가지는 것입니다. 죄가 나를 넘어뜨리지 못하도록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시고 성령으로 무장하시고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